지금으로부터 일 년 전 이맘때 미스트롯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전유진의 탈락이 대중들의 반감을 사면서 논란을 일으킨 적이 있었지요. 전유진을 좋아하던 대중들의 반감이 해당 프로그램의 시청률까지 떨어뜨릴 정도로 사회 큰 이슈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일 회에서 오 회까지 국민응원 투표 일 위를 할 만큼 대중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고 있는 당사자를 석연치 않는 판정으로 탈락시켰으니 그런 소동이 발생한 것입니다. 한국에서 개최되어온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준결승전에도 오르기 전에 탈락했다고 대중들이 게시판이나 보도 기사의 주최 측이 잘못했다고 그렇게 엄청난 불만을 표출한 적은 아마 없었을 것입니다. 그것도 중학생을 대상으로 말입니다. 전유진은 떨어진 후 손편지에서 정말 많이 배우고 또 경험하면서 굉장히 많이 성장한 것 같습니다라는 성숙한 글을 남겼습니다. 포항으로 돌아간 일 년 후 정말 더 성장해서 우리 앞에 나타났습니다. 어른도 억울하다고 느낄 수 있는 상황에 쉽게 표현할 수 없는 감사함을 이야기하는 성숙한 글을 보면서 스타로 대성할 자질을 갖추었다고 생각했습니다만 그것은 희망사항으로 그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일 년 만에 티비조선에 다시 출연한 그녀는 전보다 훨씬 기량이 성숙되고 여유로운 모습으로 돌아왔으니 말입니다. 그녀가 출연한 이천이십이 년 이월 팔일 화요일은 밤이 좋아 전국 시청률은 육 점 칠육이 퍼센트로 지난주 오 점 구삼이 퍼센트보다 영 점 팔삼 퍼센트가 상승하여 전국적으로 칠만 팔천여 명이 더 시청한 것으로 닐슨 시청률 조사기관이 밝혔습니다. 트롯 장르에서 오디션에 탈락한 아티스트가 오디션에서 우승한 사람들보다 더 인기를 모으면서 다시 나타난 것은 한국에서는 아마 처음 있는 일이지 싶습니다. 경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